안녕하세요. 수지식물입니다. 오늘은 은은한 컬러감이 예쁜 미니 달개비 3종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왼쪽부터 보시면은 잎이 꼭 꽃 같지 않아요? 저는 이게 처음 봤을 때는 이게 다육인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너무 다육이 같죠? 그린 레이디예요. 그리고 이제 가운데 보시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핑크 레이디. 색깔이 정말 연한 핑크보다는 연한 보라색 같은데 핑크 레이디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레몬 레이디. 아직은 애기라서 그런지 좀 레몬색이 약하긴 한데 레몬 레이디 이렇게 3종을 제가 인터넷 들어가서 이 달개비를 제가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오색 달개비라고 있어요. 카멜레온. 그것을 찾다가 여의치 않아서 이렇게 달개비, 이거 미니 달개비 3종을 구입해서 심었는데요. 예뻐요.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한 화분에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 놓으니까 또 색다른 맛이 있긴 해요. 이게 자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게 넝쿨 지면서 지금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고요. 이 미니 달개비는 또 그냥 뭐 큰 달개비에 비해서 효능이 또 굉장히 뛰어나더라고요. 미니 달개비 효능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 미니 달개비들이 약재로 쓰인다고 하네요. 열을 내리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뭐 이뇨작용 있고, 그리고 당뇨병에도 쓰인다고 합니다. 이게 보시기에는 굉장히 좀 여리여리해 보이고 그러잖아요. 근데 노지 화단에서도 키울 수 있을 정도로 적응력이 뛰어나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게 진짜 노지에서 클 수 있을지 저는 좀 의문이 들긴 하네요. 그렇게 써있긴 하더라고요. 키워보진 빛은 햇빛이 잘 드는 양지에서 잘 크는데요. 최저 온도가 20에서 25도. 그러니까 요즘 봄 날씨가 정말 모든 식물들이 잘 자랄 수 있는 최적의 온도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봄만 되면 식물들이 쑥쑥쑥 잘 크죠. 물주기는 달개비는 정말 제가 키워본 바로는 과습에 진짜 취약해요. 과습을 하게 되면 물러지고, 그리고 이게 끊어져요. 잎이. 이렇게 줄기가 뚝뚝 끊어지거든요. 그리고 물을 주실 때는 겉흙이 마르면, 겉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그럴 때 흠뻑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겉흙이 말랐는지 안 말랐는지 육안으로 봐서는 좀 모르겠다, 긴가민가 할 때는 그냥 손가락을 쓰세요. 저는 손가락을 쓰거든요. 써서 약간 속까지 이렇게 말라서 흙이 안 묻어 나올 때, 그때 물을 듬뿍 그렇게 물주기를 하시면 달개비를 아주 잘 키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보시면 이게 작은 모종이에요. 근데 잎이 정말 꽃 같지 않아요? 잎 자체가 이렇게 생긴 게 꽃 같아요. 기대되는 식물이에요. 봄에 제가 이제 심었는데 여름, 가을 지나고 뭐 겨울 가기 전까지 참 몇 달 동안 키우고 나면 굉장히 예쁘게 잘 자랄 것 같아요. 핑크레이디는 전에 제가 한번 키운 적이 있는데 사실 좀 죽였어요. 근데 이제 어떻게 키우는지를 조금 알게 됐고 그래서 한번 키워보자 해서 심었어요. 미니 달개비 3종 식물 조금 아기자기하고 올망졸망하고 약간 귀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미니 달개비가 한번 키워보시기를 권해드릴게요.